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레위기 십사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십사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칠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각종 나병 환부에 대한 규례니 곧 옴과 의복과 가옥의 나병과 돋는 것과 뾰루지와 색점이 어느 때는 부정하고 어느 때는 정함을 가르치는 것이니 나병의 규례가 이러하니라. 아멘. <clears throat> 나병에 관한 내용이 레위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걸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우리는 일, 이 주 동안 설교를 통해서 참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나병, 곧 그동안 들어왔던 문둥병이 요즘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 일테면 악성 피부병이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나병은 사람에게만 발병되는 것이 아니라 의류나 가구 그리고 가옥에까지 이렇게 발생하고 있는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알고 있는 나병에 관한 상식과는 전혀 다른 이제 상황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나병이 사람한테만 발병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 사람 이외에 옷이나 의류, 가구 이런 것에서도 발생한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동안 레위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달된 말씀이 참으로 딱딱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전하는 말씀은 실제로 제가 체험한 나병 환자에 관한 이야기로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어, 일테면 좀 쉬었다 가는 한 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저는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나병, 곧 문둥병에 대해서 떠오르는 기억을 더듬었습니다. 제가 만난 나병 환자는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악성 피부병 정도가 아니라 사람의 형상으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눈과 코, 귀, 양손가락과 발가락 전부가 떨어져 나간 모습은 도저히 정상적인 사람으로는 볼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마디가 떨어져 나간 손과 발가락, 코가 떨어져 나간 콧구멍이 없는 코, 눈알이 없는 눈, 귀와 손발과 몸의 여러 가지 상흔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아름답게 창조하셨는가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만큼 하나님이 만드신 우리의 몸 하나하나가 인간이 보기에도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더 아름다웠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만물을 지으시고 바라볼 때마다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나병 환자를 처음 만났을 때는 천구백팔십 년 중반쯤입니다. 제 나이 이십 대 중반이었습니다. 전남에 있는 요양원을 방문했던 것인데 처음에 이 요양원을 방문한다고 했을 때 걱정이 참 많았습니다. 한 번도 보지 못한 나병 환자들, 어렸을 때 무수한 소문만 들었던 그분들, 사람들의 간을 빼먹고 심장을 빼먹는다는 소문만 무성했던 그분들을 만나러 간다는 것이 왜 그리 불안하고 무섭고 두려웠는지 모릅니다. 제가 여수 애양원에 가게 된 동기는 어떤 잡지에 글을 싣-, 싣기 위해서 갔습니다. 서울에서 일행을 가득 실은 버스가 요양원에 가까이 다가갈수록 불안과 두려움은 가득했습니다. 어떻게 그분들을 아, 만날 수 있을까? 어떻게 그분들과 대화를 할 수 있을까? 그분들과 같이 밥은 먹을 수 있을까? 그들과 함께 하루 종일 같이 있을 수 있을까? 이런저런 생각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어 걷잡을 수 없는 상상의 나래를 펴게 했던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했던 우려와는 다르게 전혀 그런 상황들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들과 함께 얘기하고 손도 잡고 또 그들의 삶을 들으면서 그들의 아픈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리고 때가 되어 이제 떡국으로 함께 점심을 먹었습니다. 그냥 평소 일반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만남이었던 것이죠. 물론 처음에 가서 그들을 보았을 때는 충격이 매우 컸습니다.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나병으로 인하여 코와 귀와 손과 또 눈과 이 발가락들이 떨어져 나간 상태에서 보는 이 충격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과 함께 있음을 통해서 전혀 그들이 나병 환자라고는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러한 시간이 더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을 느꼈던 것이죠. 일단 나병이 진단되면 해당되는 기관이나 요양원에 들어간 환자들은 그동안 살아왔던 고향과 가족들과는 이별 아닌 이별을 경험하며 산다고 합니다. 처자식들을 두고 온 환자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그들이 때로는 외로워서 그곳에서 다시 부부연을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요양원에 있는 사부장님이 말씀하시기를 앞으로 십 년 후면 나병 환자들은 볼 수 없을 거다라고 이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유인즉 요즘은 약이 좋아서 나병 치유가 빠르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십 년 후면 이곳이 나병 환자가 아닌 일반 어르신들이 이제 살아갈 수 있는 요양원이 될 거다라고 그렇게 얘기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가보지는 않아서.
나병, 곧 문둥병은 정말 무서운 병입니다. 사람을 사람답게 살아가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완전히 망가뜨려서 황폐하게, 황폐하게 하고 피폐하게 하는 그런 병이기 때문입니다. 나병이 처음 발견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체내의 잠복기간이 몇 년에 걸쳐서 이제 나타나기 때문이죠. 그러다가 차츰 그 증세가 외부로 나타나서 마침내 이제 육체 전체를 썩게 만드는 것이죠. 병이 더 오래되면 마디마디가 이제 육체로부터 떨어져 나가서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이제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 때문에 아마도 옛 어른들이 천병, 이제 천벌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던 것 같습니다. 성경은 이 나병을 종교적 의미를 이제 부여해서 이제 무서운 죄악을 상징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문둥병에 걸린 사람을 이제 제사장에 맡겨서 판단을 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가 레위기에서 어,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나병 증세가 있는 자들은 제사장의 판단에 따라서 이제 환자로 분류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오늘 본문 제목이 흔적입니다. 나병의 흔적. 흔적의 뜻은 어떤 일이 진행된 뒤에 남겨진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병만 흔적이 있는 것이 아니죠. 어떠한 병도 낫고 나면 흔적이 있습니다. 남아있게 마련이죠. 병뿐이겠습니까? 다른 일에도 흔적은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지나온 세월에도 흔적은 남게 마련인 것이죠. 그런데 나병의 흔적은 다른 병과는 더 뚜렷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썩어서 뭉그러져서 없어진 그 자리자리가 이제 나병의 흔적으로 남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보기에도 그렇게 좋지 못한 그 모습입니다. 이틀 전 어, 교도소에서 열여덟 명 정도가 수능시험을 치렀다라고 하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비록 악한 죄를 짓고 감옥에 갔지만 앞으로 살아갈 날이 더 많은 젊은이들에게 다시 한번 새로운 기회를 주고자 나라에서 이렇게 선처를 했다고 합니다. 이들에게 비록 과거가 따라, 따라다닌다고 할지라도 또 과거의 흔적이 있다 할지라도 이들이 새로운 기회를 통해서 새 삶을 살아간다면 과거의 흔적은 지워질 수가 있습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알게 지은지 모르게 지은지 늘 죄를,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물론 씻을 수 없는 죄를 짓고 살아가는 사람도 많습니다.
하지만 아, 거기에는 죄의 흔적이 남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잘못을 저질렀을 때도 어떤 마음입니까? 마음이 불안하고 좋지 못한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도 따지고 보면은 죄의 흔적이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것이죠. 나병 환자나 혹은 죄를 지은 자들에게 나타나는 흔적 역시 이제 있지만, 그러나 새로운 삶을 성실하게 살아간다면 나병 환자들도 나병의 흔적은 아무것도 이제 아닐 것입니다. 그리고 과거에 지은 죄로 인하여서 죄 지은 자도 새로운 삶을 살아간다면 그 새로운 삶에 그 죄가 묻혀서 아무것도 아닐 것으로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흔적은 있습니다. 어떠한 흔적이냐가 중요한 것이죠. 죄의 흔적이 아니라 악한 흔적이 아니라 이왕이면 선한 사역의 흔적을 남겨서 후사의 선한 영향력으로 남는 흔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를, 우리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나의 흔적이 무엇이 있는가? 그런데 성경에서는 아주 뚜렷하게 흔적을 남기고 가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 죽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에서 아주 뚜렷한 십자가의 흔적을 남기고 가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흔적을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을 받아서 영생의 소망 속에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 십자가의 흔적을 우리는 남겨야 합니다. 바로 십자가의 흔적을 전하며 나누는 것이 우리가 그 십자가의 흔적을 따라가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복음이죠. 복음 전파를 우리는 생명이 다하기까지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흔적입니다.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말씀 묵상입니다. 말씀 묵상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흔적이 되는 것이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것, 이것이 예수 믿는 흔적인 것입니다. 요즘은 대부분 나병 환자가 고침을 받고 정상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남겨진 흔적으로 말미암아 아, 때때로 살면서 그들은 고통스러울 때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예수의 흔적을 남기며 예수의 흔적을 자랑스럽게 이제 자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성도입니다. 우리가 부끄럽거나 또 우리가 그 일로 인하여서 힘들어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흔적을 가진 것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또 그 흔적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예수의 흔적을 사랑하며 자랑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흔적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또 다른 흔적에 대해서도 우리가 말씀을 들었습니다. 비록 나병 환자가 나병의 나음을 입고도 남겨진 흔적을 통해서 때때로 고통스러워하고 힘들어하고 또 때로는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고 감추고 싶은 그런 흔적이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또 나음을 통해서 또 세상을 새롭게 살아갈 수 있는 아버지 흔적을 주셨습니다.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흔적을 통해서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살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십자가의 흔적, 어, 이제 이것을 간직하면서 또 나누면서 또 사랑하면서 자랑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동 기도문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동네 샘매줄 성경 소그룹 훈련이 계획대로 잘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의 정치, 경제, 사회가 안정되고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옵소서. 세계의 모든 재앙과 재난이 인간의 욕심과 욕망 때문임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우리의 잘못을 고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입게 하옵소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을 속히 끝내주시고 중동 지역에 평화가 오게 하옵소서. 이 시간 공동 기도문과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올리신 후에 각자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